안녕하세요. B급TV의 브루스입니다. 지난번에 이 무지티, 특히 흰색 무지티 가성비 좋게 입을 수 있는 세 가지 브랜드 추천드렸잖아요. 일단 챔피언하고 그 다음에 트리플에이, 그리고 프린트스타, 이렇게 세 가지 브랜드가 저렴한 가격으로도 입기 괜찮은 무지 티셔츠다 라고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렸는데, 댓글로도 여러분들이 이제 좀 궁금해 하셨던 게 세탁을 여러 번 한 후에 옷이 어떻게 변형되고 또 느낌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리뷰를 해달라 라고 말씀을 하셔서 한번 해보려고요. 요 세 가지 티셔츠 다 지금 현재 상태가 3번 이상 세탁을 했어요. 세탁하고 말리고 세탁하고 말리고 계속 입었던 티셔츠인데 어느 정도로 변했는지를 한번 보고 또 입어보고 그렇게 말씀을 드려볼게요. 일단 면 상태가 탄탄한 느낌의 면의 느낌을 주는 게 트리플 A라고 했는데, 세탁한 후 상태, 지금 여러 번 입은 후 상태도 마찬가지입니다. 가장 탄탄한 느낌이 유지되고 있는 거는 트리플 A고, 중간 정도가 이제 챔피언이 어느 정도 톡톡하면서도 살짝 부드러운 이 느낌이 유지되고 있고, 가장 부드러웠던 쪽이 프린트스타였는데 세탁한 후에도 이제 프린트스타가 가장 부드럽긴 해요. 근데 그런 톡톡한 면이 너무 좀 없어진 느낌? 그래서 오히려 세탁을 여러 번 하고 나니까 되게 얇은 티셔츠처럼 된 게 프린트스타 쪽이에요. 똑같은 횟수를 입었음에도 굉장히 오랫동안 입은 듯한 그런 낡은 느낌을 주는 게 프린트스타 쪽이에요. 이 목의 늘어짐도 거의 없이 유지가 잘 되고 있는 편이 트리플 A고요. 그 다음에 챔피언도 잘 유지가 되고 있어요. 수축감이나 이런 것도 한번 입어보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지금 입은 게 챔피언입니다. 제가 이제 72kg, 키 170에 72kg 정도 몸이고, 사이즈는 M 사이즈를 입었어요. 100에 해당하는 이 정도 핏감이에요. 그래서 당연히 이제 세탁한 후에 약간 수축이 된 느낌이고, 근데 이제 면의 어떤 늘어짐이나 바랜 느낌 이런 거 전혀 없이 티셔츠의 어떤 상태가 되게 잘 유지되고 있는 느낌이에요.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챔피언의 티셔츠가 꽤 저는 만족스럽게 지금 다가오고 있습니다. 어떤 팔의 통 넓이나 그다음에 길이도 되게 적정한 것 같고, 그렇게 많이 오버핏도 아니고 그렇다고 딱 너무 이제 몸매가 드러나는 타이트한 그런 느낌도 아니고, 그래서 이너웨어로 입기도 좋고 그냥 입기도 좋은 이런 상태가 잘 유지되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. 목이 늘어나면 이런 것도 잘 느껴지지 않고요. 그래서 챔피언은 제 기준에서는 합격이고요. 다른 거 입어볼게요. 챔피언이었습니다.
네, 지금 입은 거는 트리플 A입니다. 트리플에이 1301 하얀색 무지티고 사이즈는 역시 M. 가장 큰 차이가 이제 목 둘레인 것 같아요. 굉장히 작게 나왔어요. 목이 두꺼운 편이라서 작게 느껴지기도 하는데, 그래서 이제 목이 혹시 이렇게 조금 작게 나온 것들에 대해서 많이 답답해 하시는 분들은 이 1301이 답답할 수도 있어요. 세탁 후에도 이 목의 늘어짐이나 이런 거는 생각보다 많이 늘어나지 않고 역시 옷 형태는 굉장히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확실히 좀 수축된 게 느껴져요. 세탁을 하고 나니까 오버핏의 느낌은 거의 없어졌어요. 확실히 좀 줄긴 줄고 대신 면의 탄탄함이나 이런 거는 유지가 잘 되는 편. 면 상태만 보면 새 것과 별 차이가 없이 잘 유지가 되고 있어서 역시 이 목의 답답한 부분만 빼면 여러모로 이너웨어나 이렇게 그냥 일상적으로도 입기에 괜찮은 것 같다. 이게 트리플 A의 1301이었고, 마지막으로 프린트스타 한번 입어볼게요. 네, 이게 프린트스타의 무지티입니다. 프린트스타 17수. 한 서너 번 세탁한 후의 상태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일단 느껴지는 게 화면상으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되게 오랫동안 입은 tshirts 느낌이 나요. 많이 늘어나거나 그렇다기보다 그냥 중간중간에 이제 좀 이런 목 늘어짐도 있고, 전체적으로 면의 상태가 약간 되게 올드한 느낌. 프린트스타의 이 흰색 무지티는 그냥 좀 집에서 입어야 될 것 같은, 그냥 집에서나 마실 갈 때 정도로 입거나 아니면 이너로만 입거나, 밖으로 입기에는 조금 너무 좀 험블해 보이는? 그래서 저는 프린트스타의 제품이 다른 두 제품에 비하면은 조금 퀄리티가 떨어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네요. 오히려 몇 번 세탁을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목이 타이트함도 없어졌고 면도 되게 좀 얇아진 느낌? 그러면서 이렇게 이제 똑같이 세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약간의 이런 틀의 변형이 일어나고 있어요. 몇 번 세탁을 안 했는데도. 더운 거 많이 답답해 하시면은 프린트스타로 가셔도 좋은데, 이렇게 몇 번 입고 나면 조금 올드한 느낌이 돼버리는 그런 면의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. 17수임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가장 얇아진 느낌이 드는 게 프린트스타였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 세 가지 제품 중에 만약에 뭘 더 사겠냐 라고 하면은 저는 챔피언을 선택할 것 같아요. 네, 챔피언의 무지티가 적당한 핏감에 면 상태도 가장 바람직한 상태로 유지되지 않나. 면이 많이 두껍지는 않아서 덥지도 않아요. 그래서 저라면 챔피언을 선택할 것 같고, 그 다음이 트리플에이, 그 다음이 프린트스타.
입고 나니까 조금 생각이 바뀌긴 하네요. 여러분들도 이 흰색 무지티를 선택하시는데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이상 B급TV의 브루스였습니다.